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 보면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있다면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일일 것입니다. 구원의 특징은 깨어진 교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한 후에 오순절날 <clears throat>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특징은 집에 모여서 그들이 서로 몰랐던 사람들이 떡을 떼고 교제하고 사랑을 나눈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그들은 떡을 떼고 사랑을 나눌 뿐만 아니라 물건까지도 서로 통용했다. 여기까지 가야 할 줄로 압니다. 우리 교회는 떡은 떼지만 아직 물건까지 나누는 그런 과정까지는 우리가 아직 못 갔습니다만은 교회가 거기까지 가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축복은 주일 예배에 있어요. 이 주일날 원근각처에서 다 일을 하다가 교회에 와서 주일날 예배 드린다는 것은 이게 교제입니다. 교제. 하나님과의 교제, 성도들과의 교제예요. 그래서 우리 성가사님들이 꼭 찬양을 부르고 나서 악수하고 뭐 한마디 해봐라 뭐 그리고 뭐 그런 걸 많이 하잖아요. 성도의 교제를 나누기 위하여. 아, 예배입니다. 예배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배만큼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는 많은 사람이 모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관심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 다락방으로 가시면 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 예배만큼 중요합니다. 거기서 소수의 사람들이 집에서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고 서로 교제하고 코트를 받아주고 커피 한 잔을 나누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말씀 외우고 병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는 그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건 교회의 비밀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종종 우리는 교회 안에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성령의 아름다운 교제권이 형제들 사이에 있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 비판하고 서로 고발하고 서로 성도들끼리 시험이 들어서 정죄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왜 교회 안에 이런 시험, 미움, 갈등 이런 것이 있을까? 오늘 로마서 십사 장에서는 일 절과 십 절에서 두 가지 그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지난주에 설교한 내용입니다. 시작.
그 이유는 교회 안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있는데 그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돌봐주고 보호하고 사랑하지를 못하고 믿음이 좀 있다는 사람들이, 교회 좀 오래 나왔던 사람들이 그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비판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시험에 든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적은 사람들은요, 성경적인 생각을 잘 못해요. 세상적인 사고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좀 안 들기 때문에 쳐버린 거예요. 상처를 받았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상처가 시작된 것입니다. 상처받은 사람은 그날 당장 야단치지 않아요. 속으로 숨겨놓죠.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기면 확 긁어버리죠. 그 사람 왜 그렇게 세게 말하는가? 그 사람 왜 그렇게 심하게 행동하는가? 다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두 번째 이유가 십 절에 있습니다. 십 절. 오늘 말씀이에요. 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 이유는 <clears throat> 내가 어찌 내 형제를 판단하느냐. 이 사람은 믿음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하고 생각이 안 맞기 때문에. 우리는 다 달라요. 문화적으로 다르고 성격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급한 사람, 어떤 천천히 가는 사람 다 다르죠. 지방색이 다 다르죠. 자녀 교육, 또 자라온 배경이 다 달라요. 똑같은 사건을 놓고도 해석하는 게 다 다릅니다. 문제는 그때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형제를 판단하고 비판하고 자기 주장이 통과하지 않았다고 자존심이 상하고 화를 낼 때 교회는 깊은 상처를 피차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여기 두 단어가 판단하느냐하고 그다음 뭐 있죠? 업신여긴다. 업신여긴다는 말은 뭘까요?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시당하면 기분 좋으세요? 기분 나쁘죠. 나도 나쁘니까. 그러나 상대방이 무시당하면 그 사람도 기분 나쁜 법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십 절에서 두 가지 형제를 판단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왜 우리는 형제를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일까? 간단합니다. 형제니까. 아브라함은 롯의 가축의 목자와 자기의 가축의 목자가 싸울 때 이렇게 말했어요. 너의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싸우게 하지 말자. 우리는 한 골육이 아니냐 이렇게 말. 우리는 한 형제가 아니냐. 그러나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한 형제지만 북한과 남한은 너무나 심각하게 싸웁니다. 근데 형제가 싸우면요, 남, 남보다 더 심하게 싸웁니다. 차라리 남은 그렇게 안 싸워요. 한번 형제가 뒤틀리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란 근본적으로 추하고 연약하고 허물이 많은 존재. 얼마나 인간이 어, 정말 겉보기엔 다 멀쩡해 봬도 칼빈이 말하는 데처럼 인간의 마음은 악의 제조 공장이다. 참 인간이 생각하는 게 악해요. 더럽고 욕심 있고 이게 인간입니다. 자녀라는 존재가 얼마나 실수가 많고 연약합니까? 이런 비유를 들어볼 수 있어요. 자녀를 가지신 분들, 참 자녀가 다 실수가 많고 부족합니다. 뭐 학교도 다 다녔지만 뭐 제대로 다녔나요? 부모가 우겨서 넣었지. 실력 없는 걸 만든 거예요. 또 우리 자녀들을 보면 실수가 많고 그걸 부모가 누가 알까봐 이리 감추고 저리 감추고 그래서 한 거지요. 부모 제 본질대로 내놓으면 하루 한 자녀도 설 자녀가 없어요. 다 부모가 막아주고 도와주고 입혀주고 그래서 우리 자식들이 다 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이 과거에 그러지 않았어요. 다 그러고 살아온 거예요. 없는 것 있게 만들고 짧은 것 길게 만들어줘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냥 선남 선녀 만들어가지고 결혼 때까지 만드는 거예요, 이거. 그래가지고 결혼시키잖아, 이렇게. 이렇게 보면 다 속고 속는 거예요, 결혼이란. 뭐 제대로 돼서 하는 거 아니라고요. 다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나쁜 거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한 거예요. 뭐 우리가 자격이 있어 그런 게 아니고 이 자리에 온 게 아니고 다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우리 자녀를 내가 보호하고 키우듯이 해서 만든 거예요. 만약에 내 자녀를 있는 그대로 세상에 노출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생긴 대로 다 노출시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가는 거죠, 그냥. 존재할 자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안 본 척 해주고. 그래서 여러분 형제 실수 안 본 척하세요. 못 들은 척하세요. 그 꼬치꼬치 캐지 마세요. 그 꼬치꼬치 캐면 무슨 일이 생긴 줄 아세요? 하나님도 캐. 여러분 따진다고 하나님. 무서워요. 하나님이 따지면 무서워요. 우리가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사랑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우리가 형제니까. 내 자식이니까. 자식 중에는 잘난 자식 못난 자식 똑같은 배에서 난데 한 자식은 공부를 잘하고 한 자식은 공부를 못해요. 한 자식은 건강하고 한 자식은 건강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뭐 부모님이 구분해서 살아갑니까? 안 그래요. 저 못난 자식도 다 끼고 살지 않습니다. 교회는 끼고 살아야 돼요. 좀 부족하고 연약한 형제가 있다 할지라도 비판하지 말고 다독다독거리고 기다려주고 축복해주라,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왜 우리는 형제들을 사랑해야 되는가? 십 절에 다시 보면 그 이유가 하나 더 있죠. 그 이유는 십 절 제일 끝에 보면 우리가 다 어디에 서리라? 당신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기 때문에 그래요. 가해자나 피해자나 다 똑같은 거예요. 억울하다, 뭐 분하다, 나는 당했다. 하나님 볼 땐 다 거기가 거기에요. 당신도 잘못한 게 있단 말이죠. 당신도 허물이 있단 말이죠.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는 모든 무릎이 꿇어지게 될 것이고 모든 혀는 진실이 말해지게 될 것이다. 숨길 수 없다고 말해요. 그래서 형제를 비판하지 말아라. 왜? 당신도 심판대 앞에 서야 할 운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을 보십시오. 시작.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해요. 우리가 형제의 허물과 실수를, 물론 그 사람이 형제의 실수가 허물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정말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용서하기도 어려워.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이 십삼 절에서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고 그랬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실은 그 사람을 왜 비판하는지 아세요? 시기와 질투와 미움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넘어질 때다 돌을 내가 딱 하나 갖다 놓은 거예요. 그리고 넘어지면 겉봐라 그런다. 어떤 때는 내가 그 사람 넘어지거나 거칠 때 돌을 안 갖다 줬어도 이렇게 합니다. 그 사람이 계속 그 길로 가면 웅둥이 빠질 거라네요. 근데 말 안 해. 싹 웃고 있지. 잘 가보라고. 우리의 내면성 속에는 이런 질투가 있다. 이런 분노가 있고, 이런 미움이 있고, 자기 기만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여기서 지적하는 것이죠. 그게 인간이에요. 어떤 어떤 사람은 공격적으로 사람을 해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어떤 사람은 공격적으로 안 하지만 방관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이 어려움을 겪도록 만들어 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십삼 절. 제가 군대에서 당했던 억울한 일 중에 하나. 내 상병이 그렇게 날 힘들게 하고 빠따치는 상병이 하나 있었어. 왜? 담배하고 술 안 먹는다. 이 사람을 꼭 먹이고 싶었는데 말을 안 듣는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이 사람은 내가 오는 걸 딱 보면 이렇게 코너에 숨어 있다가 내가 탁 나타나면 충성 딱 그런다. 그 다음 말이 뭐죠? 고참이 인사하는데 쫄병이 인사한다. 그리고 또 때려요. 아니, 내가 봤어야 인사를 하지요.
우리 주변에는 그런 일들 많아요. 기업하는 사람들 많아요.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십삼 절에서 두 가지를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다시는 뭐라고 그래서 서로 뭐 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라. 여러분, 형제 비판하지 마세요. 약점을 드러내지 마세요. 실수를 보고 아주 고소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모르는 척하세요. 안 본 척하세요. 안 들은 척하세요. 그냥 지나가세요. 하나님이 하셔요. 여러분의 형제를 사랑하십시오. 믿음이 약한 자를 격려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이 십삼 절에서 발견한 게 또 뭔지 아세요? 내가 부딪힐 것이나 거친 것을 형제 앞에 돌을 뒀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빨리 치우라는 거예요. 그 사람 아직 당신이 넘어질 돌을 놓은 걸 그 사람이 아직 몰라. 그러니까 몰래 치워버려요. 당신이 말을 안 하고 침묵하고 있어. 그 사람 글로 가면 죽어. 망해. 빨리 가서 이 얘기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크리스천이다. 이게 성숙한 사람이다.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시작. 여기까지 말씀을 전개해온 사도 바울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하나 정리를 합니다. 십사 절에서. 그건 뭐냐면 세상에 속된 게 없다 그 말이에요. 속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속된 거다. 음식이 뭐 잘못이냐 이게. 이 음식이 나쁜 음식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그건 나쁜 거다 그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예수 이름으로, 기독교 이름으로, 종교 이름으로 너무 많은 것들을 만들어 놓고 사람을 복잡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그 율법에서, 그 제도에서, 그 전통에서 벗어나라 이거죠. 오늘날 기독교의 실수는 예수님은 전하지 않고 기독교만 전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만나야 돼요. 이게 중요한 것이죠. 십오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오 절 시작. 우리가 형제들을 비판하지 아니하고 판단하지 아니하고 없이 여기지 아니하고 그들을 사랑해야 될 까닭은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형제이기 때문이다. 가난하고 병들고 무식하고 센스가 없고 뭘 못 알아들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형제다 말이죠. 우리 가족이다 말이죠. 내 식구다 말이죠. 내 식구 가운데 공부를 제대로 못해도 내 식구다 말이죠. 두 번째는 당신도 비판했다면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된다. 세 번째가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당신이 미워하고 비판하는 그 형제도 예수님이 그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거예요.
당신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게 아니요, 그 형제를 위해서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을 깨달아라. 사랑의 편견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나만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만. 다른 사람하고 특별 대우를 좀 해달라는 거예요. 여기에 갈등이 있습니다. 저 사람도 똑같이 사랑하고 나도 똑같이 하면 시시해. 그게 재미가 없어. 우리는 만나서 독대를 해야 되고 특별 대화를 해야 돼. 그래야 속이 시원해. 여러분, 이것이 사랑의 오만과 편견이에요. 내 식물 때문에, 먹는 문제 때문에, 종교적인 것 때문에, 제도적인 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망하게 만들지 말아라. 십육 절에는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말게 하라. 그러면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뭐가 평강. 배고픔은 행복하지 않아요. 그러나 배부르다고 행복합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우선 배는 불러야 돼요. 그건 행복의 시작이요. 그러나 행복의 끝은 아닙니다. 행복의 끝은 영적이고 정신적인 데 있습니다. 굶어도 좋으니 내 마음이 편하면 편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이런 게 아니다 말이죠. 여러분, 음식은 적당히 먹어야 되죠. 음식 많이 먹고 나면 기분이 어때요? 아주 이상하죠? 괜히 먹었다 이런 생각이 나고 안 먹을 걸 이러다가 그래요. 그게 음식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에요. 세 가지. 뭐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 만들어요. 의로운 사회가 하나님의 나라. 정의로운 사회. 정직한 사회. 선이 있는 사회. 여러분, 바르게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많이 먹고 배불리 먹고 화려하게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르게 사는 거예요. 정직하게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통치하는 그런 사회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그 다음에 뭐죠? 평강과 그래요. 평강.
여러분, 하나님의 정의에 반대되는 게 불의요 이익을 추구하는 사회예요. 우리 사회는 온통 이익을 추구하는 사회예요. 정직을 추구하는 사회가 아닙니다. 이익 사회예요. 게젤샤프트예요. 아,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평강을 추구하는 사회인데 우리 사회는 평강 대신에 투쟁하는 사회, 이익을 위해서. 전투하는 사회, 폭력을 휘두르는 사회, 힘 있는 자가 다 이겨요. 나는 노조의 운동이 아무리 옳은 것이라 할지라도 투쟁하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어요. 학원 운동이 아무리 그들이 정의로 정의를 부르시더라도 그 방법이 투쟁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성경이 그랬어요. 여러분, 내가 힘 있다고 소리 지르고 투쟁해서 내 이익을 챙기는 것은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더불어 같이 사는 나라예요. 노동자도 잘 살고 고용인도 잘 살고. 노력 안 하고도 잘 사는 게 아니에요. 노력 안 하는 사람은 못 사는 게 정직한 거예요. 열심히 살고 땀 흘려 살고 정직하게 살고 법이 통하고 질서가 통하고 권위가 있는 이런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정의롭기보다는 이익을 추구하는 사회예요. 우리나라는 평강을, 피스, 평강을 추구하는 사회보다는 투쟁하고 남의 것을 뺏어가는 사회예요. 세 번째 뭐가 있죠? 의와 평강과 뭐라? 희락이라. 우리 사회는 기쁨을 추구하는 사회가 아니라 쾌락을 추구하는 사회. 감사가 없습니다. 이런 세계에는 감격도 없습니다. 눈물도 없습니다. 배고픔에서 느끼는 보람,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면서도 내가 잘했다, 정말 이건 참 좋은 거다, 이런 그 정신적, 영적 만족을 주는 그런 게 중요해요. 우리는 너무나 천하게 살아요. 돼지같이 먹고 그냥 화려한 옷을 입고 그냥 번쩍거리고 말이죠. 남보다 더 많이 갖고 다 잘 살고 그러면 다 그 괜찮은 줄 아는 그게 천박하다고 생각하는 게 동물적이에요. 좀 영적이고 정신적이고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남 도와주고 기뻐하고 용서하고 감격하고 이런 이런 영적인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비교적 적은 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기쁨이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시작. 그리스도를 섬긴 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받으며 하나님께 칭찬받고, 두 번째 누구한테 칭찬받아요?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는다. 여러분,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은 식물을 인하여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말지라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면서 고기를 먹든지 포도주를 먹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거죠.
무엇이든지 내 형제가 꺼리끼는 건 하지 말라. 자, 우리 여기 굉장히 중요한 결론 하나 와요. 이 모든 문제는 어디서부터 오는 것일까? 좀 돌아가서 칠 절로부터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칠 절. 칠 절. 읽어주십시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고. 자, 문제는 내 중심이 돼서 그래요. 모든 생각하는 틀이 내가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내가 기분 나쁘면 다 나쁜 거야. 내가 기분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내가 옳게 생각한 건 다 옳은 거고 내가 틀리게 생각한 건 다 틀린 거예요. 그게 옳건 그르건 상관이 없어요. 이 사람 기분 나쁘고 좋은 게 제일 중요해. 기분 좋으면 다 해. 기분 나쁘면 하던 것도 안 해. 이것은 어린 미숙한 그리스도인. 우리는 로마서 십이 장에서 크리스천이란 누구냐 하는 문제를 지금 계속 추적해왔어요. 십이 장에서는 자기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사람이 크리스천이다. 십삼 장에 들어가면 뭐예요? 나를 핍박하는 자를 저주하지 않고 축복하는 사람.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축복하는 사람이다. 십사 장에 들어오면 뭐예요? 내 중심으로 살지 않는 사람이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무엇, 이 고기를 먹어야 되느냐 포도주를 먹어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포도주를 먹어야 되느냐 안 먹어야 되느냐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고기 먹어야 되느냐 안 먹어야 되느냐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네가 고기를 먹어서 형제가 시험 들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포도주 한 잔 다 먹을 수 있는데 먹는데 옆에 사람 보고 오, 목사님이 포도주 다 먹네. 그럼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기준이에요. 그게. 형제가 실족할 수 있는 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기준을 바꿔라 이게. 세상을 크리스찬들은 살아갈 때 자기 기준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고 내 기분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보고 그것이 이웃과 형제들과 사람에게 축복이 된다면 너 포기해라. 아주 어려운 기준을 우리에게 설정해 줍니다. 모든 남편들은 누굴 위해 살아야 돼요? 네? 아내를 위해 살아야죠. 맞아요? 맞지요. 남자들 자존심 세면 안 돼요. 부인이 설거지하라 그러면 하고, 빨래하라 그러면 하고, 가서 애기 업어라 그러면 어, 거기 정도 가야 돼요. 거기까지. 왜? 자기 기준으로 살면 안 되니까. 목사는 교인의 종이요. 그렇게 살아요. 아내는 누구를 위해 살아요? 남편을 위해 살아요. 자기 기준이 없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의 모든 갈등은 다 내가 기준이 돼서 문제가 돼요.
제일 중요한 게 기분 나쁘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옳다 그러다도 아니요. 그냥 기분 나쁘다 이게. 기분 나쁘면 끝난 거야 그냥. 그게 우리들이 지금 내 나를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의 전부예요. 대통령 기분 나쁘면 끝이야. 그게 그 우리나라의 덕이 되냐? 축복 이건 안 따진다. 저 한번 혼내줘야 되겠다. 그럼 끝이야. 그럼 혼내야 돼 그냥. 그런 게 우리에게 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거 기억하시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기를 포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쪼다같이 뭐. 그냥 자기 얘기가 없으니까. 어떤 사람이 제일 인기 있는지 아세요? 어느 위원회든 조직이든 조직들 가든지 시키는 대로 할게요. 딱 그래 보세요. 성가대 와서도 시키는 대로 할게요. 딱 그래 보세요. 이게 최고야. 남 지휘하고 호령하고 이런 사람보다 더 깊고 영향력을 주고 인격적인 크리스천들은요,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 싫은 것도 하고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이거 전부예요. 배알 빠진 사람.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기 주장과 의견이 없어요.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그땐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키는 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순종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믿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싫은 것도 하게 하시고 가고 싶지 않는 것도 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바라보면서 거기까지 우리 인격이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